안녕하세요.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 봄향의 에세이 보이지 않는 것들. 몸이 중력에 충실할 수밖에 없는 며칠을 보냈어요. 꼭 해야 하는 일 외에는 모든 에너지를 아껴야 한다는 생각에 이불 밖으로 나서지 못했지요. 무거운 눈꺼풀과 온 몸을 짓누르는 통증은 침대에 붙박이처럼 만들었고 늘어붙은 몸뚱이는 좀처럼 떨어지지 않았지만 스펀지 물기를 짜내듯 겨우 몸을 꼼지락거려 일으켰어요. 일단 버스를 타고 집을 나서야겠다고 마음먹었고 결국 발길이 닿은 곳은 도서관이었죠. 오후 시간 내내 자리에 앉아 책을 읽었지만 개운치 않은 머리 탓에 비몽사몽 상태로 헤매었어요. 그래도 통증에 짓눌려 소파에 완전히 늘어붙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작은 위안이 되었지요. 5.18 행사 준비로 일부 도로가 통제되어 지하철로 갈아타야 했고 종일 오락가락하며 물기를 머금은 비는 공기를 촉촉하게 만들었어요. 지하철 문이 열리고 열차 안으로 빨려 들어가듯 들어선 순간 훅 끼쳐오는 여러 냄새가 호흡기를 자극했어요. 진한 향수를 뿌린 사람을 마주하면 저도 모르게 온갖 추측을 하게 됩니다. 인공적인 화장 냄새나 담배 냄새를 감추려는 역겨운 향, 눈을 굴리며 보이는 모습과 풍기는 냄새를 통해 그 사람의 배경을 멋대로 상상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추측은 대개 냄새의 출처가 선명할 때나 가능합니다. 호흡과 함께 스며드는 여러 냄새는 복잡한 도형처럼 뒤섞여 있어요. 한 사람이 살아온 발자취와 얼굴에 새겨진 삶의 흔적이 어찌 같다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좋은 향기가 난다고 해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이 향기롭다고 누가 함부로 말할 수 있을까요?
지금 당신의 마음에 투명한 창을 낼 자신이 있는가? 나를 둘러싼 것들을 훌훌 던져버리고 맨몸으로 나설 수 있는가? 나를 솔직하게 마주하고 세상 앞에 드러낼 용기가 내게는 있는가? 쉽게 답하기 어려운 질문 앞에서 잠시 숨을 고릅니다. 5월은 마치 이어달리기 선수처럼 꽃들이 피고 지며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계절입니다. 야생화도 예외는 아니죠. 한때는 그 치열한 생명력에 매료되어 잡초에 대한 책을 많이 찾아 읽기도 했는데요. 작은 야생화 하나가 자신의 자리를 찾기 위해 얼마나 힘겹게 애쓰는지 생각하면 애처로운 마음이 들기도 했어요. 그래서 작은 틈바구니에서 자란 꽃은 최대한 예쁘게 보호를 해주고 싶어요. 삶의 여정에서 만나는 모든 존재를 그렇게 꽃을 바라보듯 정성껏 바라보며 모든 것은 그 나름의 이유와 아름다움을 가지고 존재하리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한강 작가의 책 제목 바람이 분다 가라처럼 크고 작은 바람 속에서도 더불어 살아가야 하는 삶의 건강한 소통을 위해 진솔한 소통의 창을 만들어 마음의 근육을 다지는 일에 한 발짝은 내딛게 된 것 같습니다.